전기요금 누진제. 전기 사용량에 따라 주택용 전기요금의 단가를 높이는 제도로 천구백칠십사 년 오일 쇼크로 고유가 상황이 벌어지자 에너지 절약을 유도하기 위해 처음으로 도입된 제도입니다. 이후 누진제는 삼 단계, 십이 단계, 칠 단계, 육 단계의 변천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누진제로 인해 늘어난 전기요금의 부담을 느끼는 국민들이 많아지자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육 단계 십일 점 칠 배수로 운영되던 주택용 누진제는 삼 단계 삼 배수로 대폭 완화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여름 예상보다 길고 더운 날이 계속되면서 완화된 누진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논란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에 정부와 한국전력공사는 작년 겨울부터 민간합동 전기요금 누진제 티에프를 운영하며 현재 누진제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지난 유월 주택용 전기요금 제도 개편안이 확정됐습니다. 올해 칠월 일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이 개편안은 일 년 중 가장 더운 칠월과 팔월에 기존 단계별 누진 구간을 좀 더 확대해 운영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실제 어떻게 개편이 되고 있는지 요금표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기존에 운영 중인 누진제 요금표입니다. 일 단계에 해당하는 사용량은 일 킬로와트부터 이백 킬로와트까지, 이 단계에 해당하는 사용량이 이백일 킬로와트부터 사백 킬로와트까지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렇게 개편됐습니다. 일 단계에 해당하는 사용량은 일 킬로와트부터 삼백 킬로와트까지 기존 사용량보다 백 킬로와트만큼의 구간이 확대됐고, 이 단계에 해당하는 사용량은 삼백일 킬로와트에서 사백오십 킬로와트로 기존 사용량보다 오십 킬로와트만큼의 구간이 확대됐습니다. 삼 단계 구간의 시작점 역시 기존 사백일 킬로와트에서 사백오십일 킬로와트로 오십 킬로와트만큼 상향되므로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는 훨씬 더 부담이 줄겠죠? 그렇다면 우리 회사는 전기요금 누진제와 관련하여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을까요?
예, 전기요금은 전기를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주택용, 일반용, 산업용 등 크게 일곱 가지 종류로 분류하고 저고압으로 분하여 기본요금과 사용량에 따른 전력량 요금으로 요율을 정하고 있습니다. 일반용, 산업용 전기는 고정된 요율에 계절별, 시간대별로 달라지는 개시별 요금제를, 주택용은 사용량 구간을 삼 단계로 나누어 누진요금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전기요금 체계와 관련하여 우리 회사는 전기사용 신청에서부터 최종 송전까지의 모든 프로세스를 시스템으로 관리하고 매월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검침 요금 계산, 청구, 수납, 체납, 단전 등 billing과 관련된 모든 프로세스를 처리하는 영배정보 시스템을 유지보수하고 운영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개선, 아이디어 발굴 및 제안 등 삼천사백만 전기 사용 고객에게 고품질의 서비스 제공을 위해 본사 및 사업소 유지보수 및 운영 담당자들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은 긴급하게 전기요금 할인 제도가 변경되어 변경된 제도를 시스템에 적용하기 위해 직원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작년 여름에는 칠월부터 적용되어야 할 할인 제도가 팔월 초가 되어서야 확정되어 긴급하게 적용하기도 하였고, 작년 겨울부터는 민간합동 누진제 개편 티에프에서 요청하는 전기요금 시뮬레이션 자료를 작성하느라 고생하였는데, 최종안이 한전 이사회에서 보류되었다가 유월 이십팔일이 되어서야 가결되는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직원들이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한 결과 현재까지 특별한 문제 없이 영배정보 이 점 영 시스템과 영배정보 삼 점 영 시스템에서 전기요금 청구서가 정상적으로 나가고 있고, 이에 직원들도 올해는 비교적 편안한 마음으로 여름휴가 계획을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전기요금 관련 업무는 현재 기존 영배정보 이 점 영과 신규로 구축된 영배정보 삼 점 영 시스템에서 담당하고 있고, 영배 삼 점 영 시스템의 경우에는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강원 충북 지역을 시작으로 점차 지역을 확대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럼 영배정보 이 점 영과 삼 점 영 시스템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시스템 기반 구조가 변경되었습니다. 영배정보 이 점 영은 클라이언트 서버 기반의 폐쇄형 메인프레임 환경으로 구축된 반면, 영배정보 삼 점 영은 웹 기반의 개방형 유닉스 시스템으로 구축되어 내외부 시스템 간 연계가 매우 편리해졌습니다. 둘째는 비즈니스 로직 처리 환경 변화입니다. 영배정보 이 점 영은 비즈니스 로직이 프로그램에 내장되어 비즈니스 로직 변경 시 많은 시간을 필요로 했던 반면, 영배정보 삼 점 영은 주요 비즈니스 로직이 데이터베이스에 내장되어 비즈니스 로직 변경 시 단시간 내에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으로서, 영배정보 삼 점 영은 비즈니스 변화에 시스템이 따라가지 못한다는 말이 통용되지 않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설명된 전기요금 누진제를 포함한 전기요금 체계는 우리 케이디엔맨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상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누군가 전기요금과 관련된 문의를 하신다면 즉시 답변 가능한 수준으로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시길 당부드리고 삼천사백만 전기사용 고객에게 전기요금 billing과 관련하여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저희 영업시스템 운영팀은 사명감을 가지고 혼신의 힘을 다하여 노력하고 있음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KDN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칭찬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조금씩 완화되는 누진제처럼 전기의 원활한 공급과 사용을 위해 우리도 전기 절약 습관을 생활화해보는 건 어떨까요?